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디자이너 마디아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피씨 메인 배너 같이 한번 디자인을 해볼 건데요. 어, 난이도는 한 초급에서 중급 정도 사이? 이 정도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게 어려운 배너 디자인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화면을 보시면 바로 아, 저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아마 이해가 딱딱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일단 우선은 우리가 배너 디자인에 들어갈 이미지, 오늘 이미지를 좀 합성할 거거든요. 그 이미지를 먼저 좀 찾고 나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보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죠. 지금은 이제 우리가 배너 디자인에 들어갈 이미지를 찾고 있는 과정이에요. 많이 편집됐고요. 실제로는 더 오래 찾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앞에 네 개 이미지 좀 보이시죠? 자, 오늘 이 네 개 이미지를 가지고 우리가 한번 같이 디자인을 좀 해볼 겁니다. 아셨죠? 그러면 저는 이 이미지를 잠깐 옆에다가 치워 놓고요. 일단 새 창을 하나 만드셔야 되는데 이 새 창의 사이즈는 천구백이십에 천팔십 정도로 제가 좀 지정을 해놨습니다. 이 세로값은 아마 변할 거예요. 세로값이 천팔십이면 굉장히 넓은 겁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자, 좋아요. 일단 와이드 값만 천구백이십짜리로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전체 프레임이 천구백이십이긴 한데요. 중요한 타이틀이나 컨텐츠, 그리드를 먼저 짜주셔야 되는데 이 그리드를 몇으로 짤 거냐면 저는 천삼백이십에 십이 column 그리드로 짤 겁니다. 그러면 아마 여기가 천이백팔십이 될 거예요. 천이백팔십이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천삼백이십에 십이 column 그리드. 좋아요. 그럼 컨텐츠 영역을 이런 식으로 천이백팔십으로 우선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되겠죠? 여기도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주요 컨텐츠들이 이 안에 들어오면 되겠어요. 배너 디자인에서 주요 컨텐츠가 뭐예요? 이미지하고 타이틀이죠. 그죠? 그것들이 이 안에 들어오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영역을 어느 정도 잡아줘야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 배너 디자인의 영역 자체를 백 정도로 잡을게요. 육백도 그렇게 좁은 느낌이 아니에요. 육백도 높이값이 꽤 넓은 편입니다. 아셨죠, 여러분들? 좋아요. 일단 우선적으로 저는 육백으로 좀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이 안에 이제 이미지 좀 넣을 건데요. 자, 일단 첫 번째로 요, 요 가운데 약간 연보라색 이미지라고 해야 될까요? 이 이미지를 좀 넣어줄 겁니다. 자, 클리핑 마스크 씌워 볼게요. 그리고 대충 배치 한번 해봅시다. 역시 좁아요.
자, 일단은 조금 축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축소 쭉 줄여봅니다. 한 이 정도가 될까요? 적당하게 줄이세요. 아, 이 정도 느낌이 되겠구나. 대략적으로 우리가 한번 알 수 있겠죠. 자, 조금 확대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좌측 우측이 비죠? 여기는 그냥 제가 임의로 그냥 쭉 늘려서 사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쭉 늘립니다. 쭉 그냥 이렇게 늘릴게요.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잡고 그냥 쭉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어때요? 프레임이 꽉 차버렸죠? 좋아요. 여기다가 이제 합성을 조금씩 진행해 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 배너 디자인이 좀 진행이 될 건데요. 일단 전반적으로 배치를 먼저 하기 위해서 펜 툴을 가지고 어느 정도 이미지 누끼를 따고 있는 과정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미지를 따실 때는 항상 오브젝트의 안쪽으로 해서 따주시면은 그냥 한 번에 펜 툴만으로도 이미지를 따시는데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으실 겁니다. 그냥 가볍게 펜 툴로 따주시면 돼요. 약간 그림 그리듯이 딴다는 느낌으로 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이사이에 파이는 공간도 조금 이미지 자체 없어서 제가 인위적으로 좀 더 만들어서 중간중간 줄기를 좀 파줬습니다. 지금 이제 소파를 따고 있는 과정인데요. 뭐 소파 자체는 여러분들 다 누구나 쉽게 따실 수 있겠죠? 라인이 쉽기 때문에 펜 툴로 안쪽으로 넣어서 쉽게 쉽게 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액자를 좀 준비했어요. 제가 아까 액자를 다운 안 받아가지고 액자 하나 추가해서 이 액자를 넣어줄 겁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액자를 이미지를 따준 다음에 이 액자에 대한 어느 정도 살짝의 보정과 그 다음에 간격 조정들을 조금 해주고 있는 과정이에요. 처음에 잡았던 육백이 액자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생각보다 좁더라고요. 그리고 화이트 액자를 블랙 액자로 하나를 일부러 만들어줬습니다. 둘 다 화이트면은 그렇게 느낌이 좋지 않더라고요. 뭔가 똑같은 게 두 번 들어간 느낌이랄까? 좋아요. 그리고 지금 테이블 위에도 액자를 하나 얹혀놨고 지금 액자 위에 와이어 같은 줄을 하나 그리고 있죠. 이런 줄 같은 거는 그냥 검은색 라인으로 칠한 다음에 클리핑 마스크 씌우셔서 그냥 화이트 톡톡톡 묻혀주면 됩니다. 음, 지금 테이블 위에도 액자가 하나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 대략적으로 지금 배치를 해놓고 있는 과정이고요. 지금 이제 텍스트를 쓰고 있는데요. 이 텍스트도 사실은 어느 정도 머릿속에 배너의 구도가 잡혀 있는 상태에서 텍스트가 어느 정도 이렇게 배치돼서 들어가면 좋겠다라는 게 이미 저는 머릿속에 구상이 돼 있었습니다. 이미 사전에 벤치마킹도 다 된 상태예요, 여러분들. 자, 이제는 오브젝트 배치가 어느 정도 다 끝났죠. 그리고 font에 대해서 간격도 거의 다 끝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느낌이에요. 여기서 이제 그림자가 들어갈 거고 뭔가 명암이나 아니면 빛 반사라든지 아니면 액자에 대한 좀 더 디테일, 소파에 대한 디테일, 이런 디테일 과정들을 이제 잡아나갈 겁니다, 여러분들. 생각보다 그렇게 막 어렵지는 않으시죠? 지금 배속으로 보셔도 어, 이게 진짜 너무 어렵다 이런 생각은 잘 안 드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결국은 이런 배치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어려운 거는 이미지를 찾는 거와 그리고 그림자, 그죠? 사실 이런 것들이 좀 어려우신 거잖아요. 내가 맨 처음에 배너 디자인을 고민하고 이미지를 찾았는데 막상 넣으니까 이상해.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건데요. 사실은 그런 것들은 많은 반복적인 작업을 해보지 않으면 뭔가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사실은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주기적으로 계속해서 합성 같은 거를 많이 해보시는 게 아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좀 확신을 하고 있어요. 그림자 같은 거 지금 넣고 있는 과정 보이시죠? 뭔가 그림자도 너무 실사처럼은 넣으려고 했는데 하다 보니까 약간은 실사 같은 느낌은 저는 조금 떨어진다는 느낌이 좀 들긴 했습니다. 저 소파 밑에도 약간의 그림자를 추가해줘서 조금 더 그 소파가 지금 배너 밖으로 튀어나왔잖아요. 그죠? 그 튀어나오는 다이나믹한 효과를 그림자로 인해서 조금 더 임팩트 있게 주려고 좀 디자인이 진행된 과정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는 전체적인 이미지에 약간의 그림자 같은 것들을 burn tool과 dodge tool을 활용해서 터치 터치하면서 톤을 전반적으로 맞춰주고 있는 과정이에요. 이런 과정들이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다 보셨겠지만 각각의 오브젝트들이 다 따로따로 따로 이미지가 있었고 거기서 다 누끼를 새로 다 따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빛 반사나 그림자의 각도 같은 게 다 달라요. 그래서 그거를 전체적으로 톤을 맞춰줘야 돼요. 그러면서 지금 제가 톤 조정을 한번 하고 있는 과정 보이시죠? 이렇게 톤 조정하고 마무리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 배너 디자인을 같이 한번 해봤는데요. 자, 일단 저 화분 있죠? 바나나 잎처럼 생긴 화분도 이미지 따고, 소파도 따고, 액자도 따고, 합성도 해보고, 그림자도 넣고, 뭐 텍스트도 써보고 해서 이런 식의 느낌의 배너가 완성됐습니다. 이 소파는 살짝 튀어나오게 만들었어요. 그러면은 이 디자인을 한 거를 제가 예전에 했던 웹페이지 메인 상단에 한번 적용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 앞에 화면을 보시면 제가 얼마 전에 메인 페이지 디자인한 거 있죠? 거기 페이지에 한번 우리가 오늘 작업한 배너를 얹혀 봤는데요. 어때요? 사실은 이 메인 배너 디자인이라는 게 전체적인 웹페이지의 느낌에 따라서 디자인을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배너만 그냥 딸랑 디자인해놔서 다른 디자인을 갖다 넣어놓은 듯한 느낌이 살짝 나긴 해요. 살짝 나긴 하지만 그렇게 막 이질감이 들진 않죠. 좋아요. 오늘 디자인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많이 어렵진 않으셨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 같이 배너 디자인을 한번 해봤습니다. 어때요, 여러분들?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막 엄청 어렵지는 않죠? 여러분들이 아마 빠른 배속으로 다들 영상을 확인하셨을 텐데요. 결국은 별거 없습니다. 그냥 오브젝트 따고 배치하고 그림자 넣고 텍스트 쓰고 끝. 간단하죠? 그렇다고 오브젝트가 막 되게 어려운 이미지를 딴 것도 아니고 그냥 일반 화분과 소파, 액자 정도만 따서 그림자만 몇 개 좀 탁탁탁 그려주고 텍스트 그냥 써서 자간 넓히면 끝이에요. 제가 구해온 이미지들을 보시면 소파 따로 이미지를 구해오고 화분 따로 구해오고 액자 따로 구해오고 다 이렇게 여기저기서 이미지 다 따로따로 구해와가지고 하나로 합성을 한 거잖아요. 근데 얘네들이 이질감이 안 나려면은 빛의 각도라든지 명암들이 다 비슷비슷하게 들어가줘야 돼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톤을 다 전반적으로 비슷하게 맞춰줘야 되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애초에 이미지를 찾을 때 머릿속으로 고민을 하면서 찾아야 돼요. 아, 이게 들어가면 이질감이 좀 안 날라나? 어, 컬러 톤은 얘랑 좀 맞았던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을 고민하면서 이미지를 찾으시면은 조금 더 수월하게 디자인이 되실 겁니다. 여튼 오늘 디자인은 그렇게 어려운 디자인은 아니었다는 거 우리가 한번 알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다들 쉽게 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감사합니다. 마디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